하나를 더 만들어내. 쌍봉에서 봉우리를 하나 만들어요. 왜? 아직 우리가 이거 털어내고 털어내야 할 물량이 아직도 남아. 그럼 한 번 또 올려요. 그럼 여기서 또 짜자자자 하면서 지금 올려놓고 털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보통 3000선이 되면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제 얘네들이 빠져나가면 빠졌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폭락을 시켜요. 이제 회사 같은 게 그 회사의 여러 가지 일을 이렇게 공격하고, 보통 이런 한 국가의 코스피 지수를 갖다 이렇게 할 때는 그 국가 전체를 흔들어요. 그럼 어쩌냐? 첫 번째로 주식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세 가지에서 움직여요. 그럼 이 세 가지를 갖다가 이용해서 주가를 떨어뜨려요, 보통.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물량이. 사람들이 뭔데? 실질적으로 저기 기관이나 이런 데 분석하는 것보다 더 많이 빠져나가요. 보이지 않는 외국인 지분들이, 파생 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빠져나왔어요. 이게 차트에는 그런 게 나오질 않아, 이런 데서는. 근데 실질적으로 많이 사서 얘는 파생 하는 게 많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 그런 게 있다고 막 이해하시면 돼. 그럼 얘네들은 시중 통화량을 조절을 해요. 어떻게 해요? 주식시장에서 자기네들이 한꺼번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한꺼번에 이제 이 돈을 막 이제 끌어내. 그게 이제 저기 얘네들이 이제 빠져나가고 조금 있는 물량이 있잖아요. 그 조금 있는 물량을 한꺼번에 빼, 동시에 빼는 거야, 한꺼번에. 밑돌을 쫙 빼버리는 거야. 주식시장에 있는 뭐 삼성, 뭐 이게 큰 회사나 뭐 이게 주식시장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나 포스코, 한전 같은 이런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지분이 있어요. 이런 지분을 갖다가 그냥 동시에 일시에 한꺼번에 딱 빼, 밑돌을 한 번에 빼. 그럼 어떻게 밑돌을 빼면 되면 기둥이 빠지면 기둥이 빠지면 어떻게 하냐? 건물이 후청하고 그냥 넘어가죠. 그럼 얘네들이 한꺼번에 이제 동시에 그걸 빼는 작업이에요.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죠. 네, 주식시장에서 통화량이 빠져나가죠. 이제 이걸 이용해요. 자, 두 번째, 여기 이제 그 다음에 뭐냐? 아, 그리고 있구나. 아, 요거 있구나. 자, 그 다음에 뭐냐? 그러면 이렇게 쭉 빠져나가면 어떻게 되냐? 이게 나중에 얘네들이, 이게 채권 시장도 이제 흔들어요. 그럼 채권 금리가, 이게 회사채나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면 회사들도 어렵고 여러 가지 돈이 이게 막혀요. 혈맥이 다 막혀요. 금리가 갑자기 오르면. 그럼 채권 시장에서도 얘네들이 교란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주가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그러면 그에 따라서 외국인도 빠져나가고 뉴스에서 막 나오고 여기저기서 막 유튜브들이 막 난리를 쳐. 이거 외국인들 다 나가가지고 돈이 빠져가지고 주가가 급락해요. <laughs> 이제 막 유튜브들이나 이제 TV 이제, 저기 주식 전문가들이 이제 고함을 질러. 외국인 다 빠져 돈이 빠져 주식시장에 지금 대폭락장에서 뭐 대한민국 망할 것 같다. <laughs> 이제 이렇게 돼. 자, 이게 뭔가요? 네. 이 대중 심리를 흔들어냅니다.
이걸 심리를 흔들어대요, 이제 얘네들이. 얘네들이 언론도 움직이고 자기네들이 유튜브도 섭외해가지고 그걸 일부러 해가지고 대중들이 어떻게 해요? 공포에 떨게끔 해요. 그러면 공포에 떨고 너도 나도 주식시장에서 돈을 다 빼게 나가면 어떻게 나요? 대폭락이 일어나겠죠. 이 세 가지를 단계적으로 다 이용을 해요. 보통 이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좀 약간 외부적인 것과 내부적인 거를 이 우리 국가적인 차원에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국가 내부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을 한번 제가 크게 두 가지를 나눴어요. 이 주가가 이 주식이 시장에 와서 쪼그라들면 어떻게 해요? 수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주가 시장이 막 돈이 막 들어와요. 돈이 빵빵하게 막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팽창한 시기예요. 그래서 이 주식시장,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지금 우리가 있는 지금 이 현황이 팽창기인가 수축기인가 아니면 그 중간 정도 어디에 있는가, 그거를 어느 정도는 이거를 거시경제를 좀 읽어야 그걸 판단이 돼요. 그걸 읽어낼지 모르니까 제가 가끔가다 이게 거시경제 상황을 한 번씩 제가 현재 상황 설명을 드려요. 자, 지금 봤을 때 누가 봐도 팽창기는 아니죠. 3300까지 갔을 때는 팽창기에서 돈이 다 들어왔으니까. 지금은 누가 봐도 수축기죠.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수축이 끝나냐 아니면 더 수축을 하냐. 이게 중요하죠. 이제 누가 봐도 지금을 팽창기라고는 감으로 봐도 얘기는 안 할 거예요. 수축기가 맞아요. 근데 여기가 수축이 끝나서 바닥을 치고 이제 팽창을 다시 할 거냐, 아니면 여기서 이게 더 수축을 할 거냐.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더 여기서 수축을 할 거라고 판단합니다. 시장의 그 생리상, 그리고 외부적인 것과 내부적인 여러 여건 상황상. 자, 그거에 대해 설명합니다. 자, 지금이 수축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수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제가 강의한 게 틀릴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그걸 이제 감안하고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상황, 안 그래도 지금 누가 봐도 수축기인데 여기서 더 수축을 할 수 있다? 주식시장 항상 팽창기와 수축기라 돼요. 팽창기는 마치 여름과 같고 수축기는 마치 겨울과 같아요. 마치 팽창을 빠빠이 한 거는 양이 극으로 달한 게 팽창기 저거고, 수축기는 어떻게 해요? 음이 극으로 달한 게 수축기예요. 그럼 끝없이 양이 계속 갈 수는 없어요. 양이 끝나면 음으로 다시 돌아가겠어요. 양이 큰 만큼 음은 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어떤 보면 자연의 좀 원리예요. 주식시장에도 100% 그게 맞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건 맞아 들어가요.
자, 주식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걸 한번 우리가 보면 내부적인 국가 입장에서 내부적인과 외부적인 게, 맞나? 내부적인과 외부적인 게 있어요. 내부적인 국내 상황. 자, 먼저 외부적인 거, 외부적 국외 상황. 자, 우리가 환율을 우리나라가 움직일 수 있나요? 못 움직여요. 시장에 있어요. 정확히 따지자면 돈 많은 갖고 있는 애들이 움직여요. 환율 시장을. 그게 누구예요? 월가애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미국의 달러를 겁나게 갖고 생각. 얘네들이 마음만 먹으면 환율을 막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건 우리의 원화의 그 환율이 우리의 뜻대로 이게 어느 정도는 우리가 뭐 국가적 차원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얘네들에 의해서 더 많이 움직여요. 왜? 그만한 저기 힘이 있기 때문에. 돈이 힘이에요. 돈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환율 시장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아까 설명했지만. 그러면 외부적인 영향 때 환율은 우리 국내에서 어떻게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 대부분 외부적인 요인에서 움직여요. 이제 국가가 정부가 개입해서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그건 한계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금리예요. 우리나라 금리가, 기준금리가 솔직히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그게 안 돼요. 왜? 미국의 연방준비은행 기준금리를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없어요. 왜? 돈이 다 글로 빨려 들어가니까 비슷하게 가야지. 최소한 비슷하게 가야지. 그보다 높게 가지는 못할 망정. 그래서 금리도 우리가 결정할 수가 없어요. 왜? 기축통화인 미국에 의해서 금리가 결정이 돼요. 우리나라의 금리 상황. 이건 현실입니다. 그 유가, 우리가 뭐 기름값 우리 마음대로 우리나라에서 뭐 조절 가능하나요? 안 되죠. 이것도 거의 대부분이 산유국과 저기 어떤 뭐 화폐 발행 이쪽 월가나 그쪽 저기 그 시장에서 그쪽 시장에서 보통 이 가격을 움직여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국내에서는 이거 할 수가 없어. 뭐 정부 다 대한민국 정부도 못하고 국내에서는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건 외부적인 영향이에요. 그냥 외부에서 그냥 저기 돌덩이가 날라오면 그냥 맞아 터져야 돼요. 이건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외부적인 요인이에요. 환율, 금리, 유가. 그러면 내부적인 게 뭐냐? 심리예요, 기대심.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저기 막 주식 오를 것 같다 막 사고 어떨 것 같다 막 팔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내부적인 영향이 대한민국 국민의 <laughs> 기대심이에요. 좀 웃기죠. 이게 내부적인 영향이에요. 자, 크게 큰 두 개의 축으로 해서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큰 축이 뭐냐? 외국인 투자 세력이에요.
제가 마치 이게 구름과 같아가지고 하늘 위에 구름을 했고, 마치 이거는 저기 해가 석양이 지는 태양과 같은 형상으로 대한민국 주식을 동그랗게 이게 해놨고, 그리고 마치 부동산은 지평선 밑에 땅이잖아. 지평선 밑에 마치 부동산을 이렇게 하듯이 형상을 해놓은 거예요. 마치 구름 밑에 태양이 땅 밑으로 떨어지는 형상이에요, 지금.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비유를 하게 이렇게 했는데, 그럼 어떠냐? 주식시장에서 돈이 들어오면 주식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올라가. 주식시장에서 돈이 떨어지면, 돈이 빠져나가면 코스피는 당연히 떨어져. 뭐 아무리 회사가 실적을 많이 내고 해도 그거 상관없이 시장에는 그렇게 움직여요. 자, 아까 설명드렸지만 부동산은 어떤가요? 지금 부동산에서 더 담보 잡아가지고 여기서 들어올 여력이 없어요. 돈도 없고, 기존에 있던 대출금도 지금 다 막혀가지고 그것도 못 해가지고 지금 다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일반 저기 개인 투자자들한테 들어오는 더 추가적으로 돈이 들어올 수는 있지만 그게 한계가 있어요. 보통 이게 어느 정도 limit가 가면 명동시장에서 이게 들어와요. 근데 명동시장 이쪽 사람들은 아마 저기 천이 코스피가 1000 정도가 1000이 깨져야 이 양반들은 들어올 거야. <laughs> 자, 코스피가 1000이 깨지면 그때 이 양반들이 들어와요. 이제 약간 저기 어떻게 보면 구원투수이기도 하고, 그때 들어오면 손실을, 아무 주식을 사도 손실을 보고 <laughs> 싶어도 손실을 볼 수가 없어. 코스피가 1000이 또 이 양반들이 딱 봐가지고 어지간하면 주식시장에 안 들어와. 이런 저기 큰 거물급 저거들은. 그럼 어떻게 국가 위기 상태에 이를 정도로 대폭락 상태에 있을 때 한 번씩 들어와요. 근데 리먼 브라더 사태 때도 받아내죠. 그때도 저기 뭐냐 명동시장 사람들이 그 저기 그 주식시장 물량을 다 받아낸 거예요. 떨어진 칼날을 그때 받아낸 거예요, 이 양반들. 2020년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보통 이게 사람들이 이걸 정책을 보는데, 국가에서 보통 국가에서 주가를 떨어지면 주가를 갖다가 더 떨어진 걸 방어하기 위해서 방어선을 펼쳐요. 자, 그게 한 번 있어요. 자, 3,300까지 갔다가 국가에서 막 주가가 막 떨어지니까 동학 개미들이 막 고통스러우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국가에서 저기 뭐냐 그 가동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뭐 저기 국가에서 기관이나 여러 국가 저기 뭐냐 이게 연기금에서 막 국내.